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현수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은 2024학년도 한예종 논술시험을 대비하는 그 특강의 OT 강좌를 촬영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앞에 서게 됐습니다. 자, 한예종, 이제 줄임말이죠. 한국예술종합학교죠. 뭐 일반 학생들 중에서는 잘 모르는 친구들도 있지만 예술계에 있어서는 아주 독특한 지위를 가지고 있는 명문 학교죠. 그래서 약칭 뭐 한예종이라고 하는데, 자, 우리가 다룰 거는 이제 한예종 입시. 자, 입시를 보통 뭐라 그러냐면은 이 학교가 약간 특수학교라서 예술사 과정이라 그러는데 이게 대학 과정이에요. 대학 과정은 편입은 모집하지 않고 이제 입시를 모집하는데, 원래 한예종 입시 같은 경우에는 그 과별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체로 공통된 시험을 보는 게 아니라 과별로 시험 과목도 다르고 뭐 시험 날짜도 다르고 전형 방식도 조금 다른데, 많은 과들이 1차 시험으로 뭘 보게 되냐면 언어 능력 평가라는 거를 봤어요. 언어 능력 평가를 봤는데 원래는 이 시험이 객관식 국어 시험이었어요. 그러니까 수능 국어랑 비슷한 시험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객관식 국어 시험을 보다가 2022학년도부터, 2022학년도니까 이제 연도로는 2021년도부터죠. 이 언어 능력 평가가 논술 시험으로 바뀌었습니다. 물론 시험의 이름은 언어능력평가라는 명칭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어요. 한국예술종합학교 언어능력평가라는 명칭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형태는 논술시험이 한예종 논술이라 그러면 뭔가 되게 예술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고 되게 무슨 창의적인 글을 써야 되고 그럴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고, 이것은 굉장히 뭐랑 유사하냐면 연고대 논술이랑 굉장히 유사해요. 다만 이제 소재적으로는 아무래도 한예종이라는 학교의 특성상 예술이나 미학 관련 소재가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인문 논술이죠. 그래서 우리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한예종은 특히 예술계에 있어서는 굉장히 아주 높은 지위를 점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연대 수시, 그 다음에 한양대 수시가 있고 한예종 입시까지 같이 준비를 할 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 우리 독편사 편입논술학원에서도 한예종, 따로 한예종을 준비했던 학생들이 아니고 논술시험 준비하다가 이제 한예종을 같이 시험 본 학생들이 2명이 1차를 붙었는데 2명 다 최종 합격까지 해서 지금 한예종을 잘 다니고 있습니다. 뭐 한 명은 여러분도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조교로 일하고 있고요. 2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별로 전공 시험을 보는데 이것도 지식을 물어보는 문제라기보다는 주제를 주고 이제 논술형으로. 그래서 2차 같은 경우에도 논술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 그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무슨 따로 한예종 논술을 준비한 것이 아니라 평소에 저랑 같이 연대고대 논술 준비하는 걸 바탕으로 한예종 시험을 봐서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벌써 한예종 논술 문제가 그 3개년치가 누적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2022학년도에 그 모의 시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언어능력 평가를 논술 형태로 바꾼 다음에 이런 형태로 보겠다. 샘플 문제라 그러죠. 그리고 2022학년도 이제 본시험, 언어능력 평가죠. 그리고 2023학년도 본시험. 이렇게 총 3개년 문제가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특강에서는 3개년 문제에 대한 상세한 해설과 그 다음에 선생님의 예시 답안을 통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강의를 제공을 해서 올해 한예종 시험을 보시는 학생들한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강좌를 구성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리엔테이션에서는 어떤 내용을 말씀드릴 거냐면은 이 세 번의 시험들이 이제 어떻게 출제가 됐는지 간략하게 발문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이제 그걸 바탕으로 한예종 논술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 강좌를 어떻게 수강하시면 좋은지 그런 내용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 이 내용은 지우고 이제까지 출제된 문제들에 대한 소개를 좀 본격적으로 드려볼게요. 자, 그래서 강좌를 구매하시면 그 파일로 다 문제들이 제공이 될 거고, 그 학교 측 문제들은 제가 지금 이렇게 한 개 이렇게 다 이게 이제 언어능력 평가 문제지거든요. 이것들은 제가 한예종 홈페이지에서 바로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뭐 돈을 내지 않아도 바로 보실 수 있는 문제인데, 특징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 시험 일정부터 말씀을 드려야겠구나. 자, 시험 일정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제 공지가 됐죠. 그러니까 언어 능력 평가를 모든 학과들에서 보는 거는 아니에요. 학과별로 차이가 있는데 그 요강을 보니까 언어 능력 평가를 보는 학과들이 시험은 2023년 11월 25일 토에서 26일 일 중에 하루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서 접수가 이제 끝났으니까 날짜는 아마 학교에서 공지를 해줄 겁니다. 이때가 그 한양대 입시논술 보는 시기랑 비슷한 것 같아요. 물론 시간이 겹칠지 어떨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그게 나온 건 아니라서.
그럼 이때 이걸 바탕으로 이제 1차가 발표가 되고 1차를 바탕으로 이제 2차가 발표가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입시가 진행이 될 거예요. 자, 시험의 특징은 세 번 다, 자, 시험 시간은 3시간입니다. 굉장히 여유로운 시간이죠. 자, 우리가 보통 논술 문제에서 시험 시간, 연대 같은 경우에는 120분, 고대 같은 경우에는 100분으로 뭐 살짝 타이트한 측면이 있는데 아마 한예종은 3시간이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가지고 문제를 못 풀지는 않을 것이고, 그 다음에 문제 유형이 진짜 기존 논술 유형이랑 똑같습니다. 진짜 한예종만의 특별한 유형이랄 건 없고 100% 기존 논술과 동일해요. 다만 주제 측면에서 어떤 게 나오냐면 문학 비평, 그 다음에 예술, 또 미학. 아무래도 어떤 소재라고 볼 수 있냐면 인문 쪽 소재들이 나온다는 게 특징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문제는 두 문제를 출제하는데 한예종에서 문제 같은 경우에는 두 문제를 출제하는데 한 문제당 각 1000자 이내라는 조건을 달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1000자 이내는 1000자 내외는 플러스 마이너스 10%를 보죠. 1000자 이내는 이제 1000자를 넘어가시면 안 되는 분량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학교 측에서 해설지 플러스 학교 측 예시답안까지도 제공이 돼요. 그런데 보통 제가 그 다른 학교 문제를 해설할 때에는 예시답안의 퀄리티가 생각보다 좋지 않다. 이거는 교수가 쓴 것 같지 않고 뭐 밑에 조교가 썼는지 대학원생이 쓴 건지 모르겠지만 학교 측의 공신력 있는 답안이라고 보기에는 예시답안의 퀄리티가 좀 부족하다라는 말씀을 종종 드렸는데 한예종 같은 경우에는 예시답안의 퀄리티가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물론 이것도 이제 다른 학교랑 상대적으로 비교해서 그런 거고 뭐 제 기준에 절대적으로 만족스럽지는 사실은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퀄리티 있는 예시 답안이다. 그런 답안을 학교에서 제시한다라는 거고 당연히 저도 제가 쓴 예시 답안을 제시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문제는 대부분 이제 복합형으로 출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하나씩 그 발문만 좀 칠판에 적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2022 모의. 그러니까 언어능력 평가로 바뀐 다음에 첫 모의 시험이죠. 자, 1번은 뭐냐면 나의 L과 나의 형이 처한 상황을 요약한 후 기억의 관점에서 가나를 가와 비교하여 논하고 그에 대해 평가하시오, 이렇게 출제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뭘 물어본 거냐면은 논술의 가장 기본적인 유형이죠. 요약 플러스 비교 플러스 자, 평가를 물어본 거죠. 그래서 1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전형적인 논술의 유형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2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뭐 자유분방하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이것도 고정된 유형이긴 하지만 어떤 게 나왔냐면 가와 나를 중심으로 인간과 인공지능의 창작 방식을 비교하고 가를 바탕으로 인공지능의 그림 창작이 지닌 창의성과 한계를 논하시오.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비교 논술이죠. 비교 논술. 각각 분량은 1번도 천자이네, 2번도 천자이네. 그래서 가장 전형적인 논술 문제에 해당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한예종 측의 채점 기준을 봐도 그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냐면은 채점 기준을 할 때 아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평가 주안점, 문학적 감수성과 예술적 창의력, 핵심 주제에 대한 이해력, 비교 분석 및 가치평가 능력을 기반으로 한 사고력, 윤리적 태도에 대한 설명력 이렇게 있는데 다른 연고대 논술의 채점 기준이랑 특별히 다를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논술 시험이랑 똑같습니다. 자, 하나 더 볼게요. 2022학년도 본시험을 보게 되면 자, 문제 1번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 또 그러니까 1번에서는 항상 요약 문제가 나왔어요. 가와 나를 요약하고 요약 문제가 항상 나왔죠. 이를 바탕으로 가와 라의 사례를 평가한 뒤 가와 나의 관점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논하시오. 자, 그래서 어떤 관점으로 문제를 출제했냐면 마찬가지로 요약 비교 플러스 자기 견해. 제가 이제 자기 견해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뭐라고 강조를 드리냐면 정말 자신의 생각을 쓰는 게 아니다. 그럼 객관적으로 채점을 할 수가 없고 가능한 선택지 중에 고른 다음에 경우에 따라서 대안을 제시하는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딱 그 정도 수준으로 학교 측 예시답안을 보시면은 출제가 되었습니다. 이것들을 다 천자에 써야 될까요? 자, 그 다음에는 2번이 조금 더 자유분방한 글쓰기 형태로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요. 2번 문제는 한 편의 글을 쓰라는 문제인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나의 관점에서 가에 대해 다음 조건을 반영하여 한 편의 완성된 글을 작성하시오. 자, 어떤 조건들이 있었냐면 이거는 제가 그냥 말로 불러드릴게요. 첫 번째, 1번, 2번, 3번이 들어있는데 첫 번째, 경이와 환상의 차이를 중심으로 나를 요약할 것. 두 번째, 나를 중심으로 가가 환상문학 장르에 속하는 이유를 세 가지 이상의 근거를 들어 설명할 것. 세 번째, 기억을 중심으로 가의 작품이 갖는 의미를 서술할 것. 그럼 이건 무슨 말이냐면 1, 2, 3번 순서대로 글을 쓰면 그냥 자연스럽게 한 편의 글이 나오는 이것은 뭐다? 복합논제예요. 복합논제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 자, 하나 마지막으로 이제 작년에 실시된 문제죠. 가장 최근 문제가 되겠는데 2023학년도 문제까지 발문을 분석하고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2023 군시험입니다. 자, 1번 가와 나를 요약하고 공통점과 차이점을 비교한 뒤 이를 바탕으로 가와 라의 작품을 분석하고 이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논하시오. 자, 이렇게 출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약 플러스 비교 플러스 견해. 자, 2번은 그 작년 본시험이랑 비슷한 형태의 문제가 나왔는데 가부터 다까지 읽고 다음 조건을 반영하여 한 편의 글을 작성하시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조건은 마찬가지로 1, 2, 3이 되어 있는데 이건 제가 말로 읽어드리겠습니다. 1번. 가에 나타난 갈등 상황을 중심으로 서술자 나와 사제가 지닌 생각의 차이를 제시할 것. 2번. 가의 부조리를 중심으로 가의 사형과 나의 형벌의 의미를 서술할 것. 3번. 다를 바탕으로 기역과 니은의 이유와 의미에 대해 서술할 것. 마찬가지로 이 순서대로 쓰게 되면 답이 나오는 복합 논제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분석한 거를 바탕으로 한예종 논술이 가지고 있는 전형적인 특징을 말씀을 드리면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자, 분량이 1000자예요. 1000자 넘으면 안 됩니다. 1000자 이내의 분량에서 복합 논제가 총 3개씩 출제가 돼요. 보통 제가 논술에서 하나의 문제에서 요구하는 바가 2개 이상이면 복합 논제라고 하거든요. 뭐 가령 비교하고 평가하라 이런 식으로 비교하고 분석하라, 뭐 비교하고 견해를 써라 이런 식으로 가면 되는데 최소한 3개를 물어본다는 거죠. 요약하고 비교하고 평가하라. 요약하고 비교하고 견해를 써라. 혹은 세 가지 조건을 반영해서 글을 쓰란 얘기는 1번 쓰고 2번 쓰고 3번 써라. 즉, 총 세 가지의 요구사항이 반영된 뭐가 된다? 복합 논제가 되겠죠?
세 가지의 요구사항이 반영된 복합 논제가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논제별 분량 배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학교는. 무슨 말이냐면 1000자짜리를 쓴다 그러면은 비교하고 평가하고 견해를 써라. 그러면 예를 들어 내가 비교에는 300자, 뭐 평가에는 300자, 견해에는 400자 이런 식으로 밸런스를 잘 맞춰서 그대로 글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한예종 측에서 발표한 그 학교 측 예시답안을 보면서도 느끼는 게 굉장히 퀄리티 있게 학교에서 신경 써가지고 예시답안을 잘 썼지만 조금 아쉽다고 생각하는 게 밸런스예요. 가령 아까 견해를 문제 묻는 같은 경우에는 제가 견해를 읽어보니까 앞에 비교평가에서 너무 많은 분량을 써가지고 견해는 한 200 몇 자밖에 서술이 안 되고 뭐 그런 아쉬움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보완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 제가 직접 쓴 예시답안을 다 수업 시간에 공개를 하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배워갈 거는 뭐냐면은 밸런스 부분 측면에서의 분량 배분을 많이 배워가실 수가 있을 거고, 그래서 저는 예시답안을 가지고 한 공부를 굉장히 강조하는 사람인데 제 수업을 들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문제에 대해서도 제가 직접 천자 분량에 맞춰 쓴 예시답안을 다 공개를 할 테니 그 답안을 공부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공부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수업은 각각 2022 모의, 이 다음에 2023, 2022 본시험, 2023 본시험 세 세트의 기출문제에 대해서 제가 해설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답안을 분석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수업을 수강하시려는 분들한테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반드시 시간을 재고 문제를 풀고 답안까지 작성한 다음에 제 수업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듣지 마시고요. 문제 풀고 답안까지 작성한 다음에 수업을 듣고 반드시 답안 비교하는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답안을 비교한다는 것은 내가 쓴 답안이랑 그 다음에 학교 측 답안이랑 선생님 예시 답안. 저 같은 경우에도 연고대편입 논술로 4번을 합격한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무슨 말이냐면 실전 적합적인 답안을 쓰는 걸로 저는 검증이 된 사람이다. 그래서 특히 제 답안을 반드시 꼭 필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답안 필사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 제가 답안 필사 공부법 강조하는 이유는 답안을 필사하는 것은 눈으로 볼 때와 달리 필사 과정을 통해 글 쓴 사람의 사고 과정을 내가 따라오게 됩니다. 즉, 저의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답안을 작성하는 간접 경험을 하실 수가 있게 돼요. 그런 식으로 총 6문제죠. 3세트 6문제에 대해서 미리 풀고 수업을 듣고 선생님과 예시답안을 필사하고의 과정을 반복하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 한예종 1차에서 합격할 수 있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예종 누군가에게는 이제 꿈의 학교일 수 있는 곳인데 이 강의를 통해 잘 준비하셔서 꼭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OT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남은 시간은 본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한예종 시험에 응시하시는 모든 수험생 여러분들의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원을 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